안녕하세요. 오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김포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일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삼육억보다 이십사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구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구오억보다 이십삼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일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삼육억보다 이십삼 점 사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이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일억보다 이십이 점 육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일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삼육억보다 이십이 점 이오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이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일억보다 이십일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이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일억보다 이십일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장기동 테라하우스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팔억보다 이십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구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구오억보다 이십 점 팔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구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구오억보다 이십 점 팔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장기동 초당마을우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억보다 이십 점 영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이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일억보다 십팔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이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일억보다 십팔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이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일억보다 십팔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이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일억보다 십팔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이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일억보다 십팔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걸포동 오스타파라곤 세블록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삼사억보다 십팔 점 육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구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촌읍 힐스테이트 리버시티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칠억보다 십팔 점 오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걸포동 오스타파라곤 두 블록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오억보다 십팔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풍무동 풍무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이육억보다 십팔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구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구오억보다 십칠 점 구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강신도시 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삼팔억보다 십칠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칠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팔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사칠억보다 십칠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팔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사칠억보다 십칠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모단마을 한강화성파크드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팔삼억보다 십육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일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삼육억보다 십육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십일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삼육억보다 십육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양동 한신더후테라스 팔 단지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사칠억보다 십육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구래동 호반 베르디움 더 레이크 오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이억보다 십육 점 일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걸포동 오스타파라곤 세블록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일삼억보다 십육 점 일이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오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